누구보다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한 어린 아이들과 임산부들에게 부족한 영양소 보충을 돕는 영양 플러스 사업이 실시됐습니다. 지난 십오일 인천 중구보건소 저소득층의 영양 섭취를 돕기 위해 임산부와 영유아에게 쌀과 감자, 달걀 등 보충식품을 공급하는 영양 플러스 사업의 일환으로 열린 영양교육. 과다한 소금 섭취를 줄이기 위해 키트를 활용해 소금 섭취량을 확인해보는 시간이 진행됐습니다. 균형 잡힌 식단에 짜고 맵지 않게 규칙적으로 식사하는 게 건강관리의 기본이지만 한국인의 일일 나트륨 섭취량은 십 그램 정도, 세계보건기구의 권장량 오 그램보다 두 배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. 인천 중구보건소는 염분에 대한 미각 테스트 실시 후 싱겁게 먹기 실천 약속을 받으며 식생활 개선에 앞장섰습니다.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.